안녕하세요. 리치 자몽의 책 한 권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책 시크릿을 가지고 왔고요. 작가는 론다 번. 위대한 성공의 비밀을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미국으로 갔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비밀. 비밀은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게 해준다. 행복이든 건강이든 금전이든. 당신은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되고 하고 얻을 수 있다. 우리는 모두 무한하고 유일한 힘에 따라 움직인다. 모두 정확히 똑같은 우주의 법칙을 따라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우리는 자석과 같습니다. 나는 자석처럼 모든 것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인생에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당신이 끌어당긴 것이다. 당신이 마음에 그린 그림과 생각이 그것들을 끌어당겼다는 뜻이다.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은 실체이며 끌어당기는 힘이다. 프렌티스 멀포드. 우주의 모든 질서와 당신의 삶의 매 순간을 결정하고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시시콜콜한 일을 결정하는 요소는 바로 이 법칙이다. 당신은 생각으로 이 법칙을 실행시킨다. 왜 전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전 세계의 돈의 구십육 퍼센트를 벌어들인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들은 풍요와 부에 관해 생각하고 그와 상반되는 생각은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을 끌어당긴다. 당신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자석이다. 당신은 자신이 가장 많이 되고 싶어하는 존재가 되고 당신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마음으로 본다면 손으로 쥐게 될 것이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바꾸어라. 좋은 것을 끌어당겨라. 나쁜 것 말고. 끌어당김의 법칙은 자연의 법칙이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아나, 아니, 부정어를 처리하지 않는다. 이 옷에 먹을 걸 흘리지 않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면 끌어당김의 법칙은 이 옷에 먹을 걸 흘리고 싶고 다른 것도 흘리고 싶어. 지체되는 거 싫은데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끌어당김의 법칙에서는 지체되면 좋겠어 라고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할 때 초콜릿을 먹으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 초콜릿만 생각나는 것처럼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라고 하면 머릿속에 코끼리만 떠오르는 법칙과 같은 의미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부정어는 사용하지 말고 긍정적인 언어를 항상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중지나 멈춤 버튼 따위는 없습니다. 법칙은 당신이 생각이 늘 일어나듯 늘 실행됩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생각이 앞으로 당신의 삶을 만들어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상에 집중하라. 당신이 마음속으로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당신에게로 끌려간다. 우리는 모든 것을 끌어당깁니다. 사람들, 직업, 환경, 건강, 부, 빚, 기쁨, 자동차, 소속된 단체 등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자석처럼 끌어당겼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현실이 되어 나타나고요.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이 외부로 드러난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자 우리의 인생입니다. 삶은 우리의 주된 생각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앞으로 오직 좋은 생각만 하겠다고 결심하라. 그리고 좋은 생각은 모두 강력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은 약하다고 우주에 선언하라. 자신의 생각을 인식하려면 나는 내 생각의 주인이다 라고 말하여 자신의 의도를 밝히는 것이 좋다. 당신은 가장 멋진 자신을 창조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